마우님, 마우님, 뭐냐, 멀미하시면은 제가 두드려 드려야지. 빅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게 난파선이구나 뭔가 했더니. 아니, 왜냐면 나는 배멀미를 진짜 전혀 안 하거든요. 신기하니만큼. 신기하니만큼 진짜. 그거 안하.. 안하거든 배물밀 안하거든요 아 닥템님이야? 아 죄송해요 닥템님 <laughs> 나 이제 배.. 배운전하느라 지금 잘 못봐요 채팅창을 어? 뭐지? 상어찡! 상어찡이다 상어찡 예

또 상어 사냥 해야지 또어 바로 앞에 있는데? 야, 존나 커 우후우 야 존나 커 진짜 겁나 큰데 야 근데 안맞는다는게 더 신기해 이렇게 면적이 큰데 이거 어? 안맞는다는게 더 신기해 야 어디갔어 어디갔어 나커 진짜로 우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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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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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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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갔어, 진짜? 야이씨, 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아. 에헤이! 오야! 어디갔어, 어디갔어? 진짜 어디갔냐안 보여. 아, 배 타고 나왔구나. 야안 맞아 이 씨. 오 맞았다. 야 맞았어. 안 맞아. 야좀 맞아라 다시가. 어 맞아 좀. 후! 야 안녕하세요. 맞쟁이 님. 잠깐 보트 파괴됐어. 망했네. 익사. <laughs> 이편한 콘서는 그렇게 익를하게 되는데. Ready, board, 내가 포기할 내가 아니지 또. <laughs> 어? 야될 때까지 하지 또. Ready lads. 와하 야! 됐다, 됐다! 야, 됐다! 우우 와우! 야! 디 갔어? 야! 아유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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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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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백상아리는 진짜 공 되게 힘들다 야 나이스 야도대게 힘드네 이거 <laughs> 야좀 맞아 이 새끼야 야 이번에도 안되면 포기하고 간다 야, 오, 야, 얼 like <laughs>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. 야, 오, 야, 오, 야, 오, 야, 오, 야, 오, 야, 오, 어 오, 야, 오, 어 오, 야, 오, 어 오, 야, 허 <laughs> 야, 안 해! 안 해! 그냥 가자, 씨! 야, 백상호 나발이고 내가! 안 한다, 안 해! 들어서 안 한다! 백상호 나발이고 내가 그냥 들어서 안 한다! 야! 잠깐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건너가야 되나? 적함? 저 적함. 저아 여기 뭐성 있나? 아 여기 성이 있구나. 시밤. 지나가자. 지나가야 되는데. 아 잠깐만 잘못 온거 같은데 나 이거? 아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. 아 잘못 왔다. 잘못 왔다. 잘못 왔다. 돌려라. 배를 돌려라. 배를 돌려라. 어딨어? 저쪽으로 이렇게 쭉뺑 돌아가야 되는같다 오, 야, 장난 아니다. 태풍 영향 때문에 또 장난 아니네, 파도가. 오. 야, 파도 울렁이는 거 봐. 파, 태풍 때문에. 이야! <laughs> 적함, 적함, 적함. 요새가 어디있냐? 요새가 저쪽에 있을 텐데 아마. 야, 물에 빠진 사람은 구해 구해줘야지 내가 또. 오오오. 군함, 군함 레벨 36이야. 덜덜덜이다. 닥치고 가야겠다. 안개 끼고 갈게요. 알아서 싸우세요. 난 알아서 갈 거야. 겁나 무섭네. 내가 그러다가 중간에 낑겨서 터진 적이 한번 있죠 <laughs> 내가 어제 안 그런 게 아니거든요? 박템님 중간에 낑겨서 터졌어 <laughs> 내가 터졌어 <laughs> 저거다! 저게 요새다 저걸... 저게 요새지? 오메.. 해군 요새네 후우우! 우우 살려줘! 나 길만 지나갈게! 야! 나 길만 지나간다고! 이게끼야 길만 지나간다고 길만 지나간다고 자식들아 길만 지나간다고 아 그 얘기 하지마 헬로우님 나 멘붕에 또 어디 갔지? 오 이제 안그거 아니구나! 야야내 길만 지나갈게 야 길만 길만 지나갈게요 어 존나 무섭네 음 나는 아직도 헬로우님 그 쇠샷 사진 있다? <웃음> <웃음> 헬로님 친구가 보낸 그 투샷 있다? 아, 오우야, 하나만. 오야부딪시네이런씨 <목소리도> 오호 야. 오케이. 저로 가서 <laughs> 우후우. 보물 상자 보물 상자 보물 상자 찡 보물 상자다 내 거야 보물 상자다 내 거야. 가자, 야배 거의 뽀가지기 일보 직전이네. 아 <laughs> 어, 배네, 아 밤이네 이제. 오케이. 와, 장난 아니다. 오케이, 벗어나는 순간 이제 그거 아니다. 오, 뭐야? 우와. 방금 봤어요? 신기한데? 어, 에프테레고 도전 과제 완료. 참 도전 과제 하는 것도 많아요. 지금. 어, 킹스턴 이 장소로 여행할까요? 확인. 잠깐만 어.. 키미스턴 浙江美女动